오늘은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열처녀 비유입니다. 열처녀 비유 잘 아시죠? 제가 저도 여러 차례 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비유지요. 일 절부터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신랑으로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어, 열처녀 비유죠. 이 말을 앞서서 하기 앞서서 어, 그 마태복음의 어디죠? 어, 어디 보시면은 이십일 장인가요? 보시면은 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라는 말이 있어요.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온 말씀이죠. 시편의 말씀인데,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모퉁이의 머릿돌이라는 거는, 여러분 건축을 할 때 모퉁이에 있는 머릿돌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기준이 되는 거예요. 기준이 되는 돌입니다. 그 골이 그 돌에 어떤 어떻게 놓여지느냐에 따라서 그게 위로든 옆으로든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지 정확하게 그 돌이 놓여져야 건축물이 아주 반듯하게 세워질 수 있는 아주 제일 중요한 돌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보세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예수님께서도 여러분 지금 구원의 시작이며 모퉁이의 머릿돌을 먼저 놓고 기준을 잡아줘야 이 건축물이 어떤 방향으로 어떤 직선이 삐뚤어지지 않고 제대로 위로 옆으로 수직으로 두 벽이 만나는 그 수직으로 어떻게 정확하게 놓여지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굉장히 그 건물의 어떤 모양과 또는 그런 여러 가지 건물의 거를 결정하는 중요한 그런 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한 구원의 돌이라는 거예요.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베드로에서도 그렇게 있잖아요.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왜 돌이라고 얘기할까요? 왜냐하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라는 거는, 건축자가 뭡니까? 왜 그 유대인들을 건축자라고 말할까요? 우리 모두 참된 신자들은 건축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건축자들이에요. 근데 세상 사람들 같이 어떤 돌을 날르고 시멘트를 날르고 이런 건축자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집을 만드는 건축자들이에요. 근데 그 건축자들이 자신이 또 하나님의 집이에요. 이것이 서로 연결되어서 연결되어서 거대한 하나의 하나님의 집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건축자들이에요. 우리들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사람들인데, 건축자의, 그리고 우리 자신이 돌들이에요. 돌. 우리 자신이 돌이에요. 하나님의 집을 짓는 그 구성원들이에요. 우리가 우리 자신들이 돌이고, 그런데 버려진 돌, 거부당한 돌이 가장 하나님의 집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돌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눈에 봐도 기이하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 포도원 농부, 악한 포도원 농부 비유에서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 열매 맺는 백성에게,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고 하나님 나라 열매 맺는 백성에게 주시겠다라는 그 하나님 나라를, 그런 말씀이 또 있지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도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기 위해서 버려지셔야 했어요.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해 오셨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예수님은 알고 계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에서 버려져야 된다라는 것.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그래서 심지어 그 가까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조차도 내가 개에게 어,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던지지 않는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사람의 생각에서는 아유, 나도 불쌍하니까, 사람의 자비니까 내가 좀 고쳐줘야 되겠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철저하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만 복종하고 이것에 오로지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또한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단아 물러가라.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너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우리가 사람을 우리의 인간적인 의를 따라간다면 하나님의 의를 하지 못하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 그러면서도 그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또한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같이 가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거예요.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렇게 말씀을 읽다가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어, 이스라엘에게 버림을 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고, 그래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노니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제사장들이 나를 죽일 것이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런 예언을 하셨지요. 그리고 나는 인자가 삼 일 만에 태어날, 어, 인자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아라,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왜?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거를 유대인들이 깨달아 버리면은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버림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서 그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가는 그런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에게는 왜 하나님이 어, 이상하게 그들에게 선을 하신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의를 행하시는 분인데, 그것은 이스라엘이 여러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람에게 어, 진노가 있어요. 마냥 마냥 이렇게 끝도 없이 그렇게 우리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끝도 없이 계속 우리에게 어, 기회를 주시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버림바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구원이 어, 하나님의 집을 짓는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고, 이방인까지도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건축자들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그러하셨고, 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종들은 사람들에게 버림받는 어떤 외면받는, 뭐 버림받는다기보다도 외면받는 시즌이 있어요. 반드시 있다라고까지는 말을 못하겠지만 그런 시즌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그래요. 모세, 다윗, 요셉, 구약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그 과거에 대해서 나오지 않지만, 뭐 아브라함도 그 과거에 대해서 나오지 않지만 다 모든 하나님께서 불같이 연단하시는 그 연단을 통과해 나온 사람들이에요. 거기서 어떤 만큼의 그런 고난 속에서 그 사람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달아보신 시즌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좋을 때, 좋을 때만 잘 모를 수 있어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도 잘 모를 수 있어요. 그 사람의 관계 가운데 갈등이 있어봐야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드러나고, 어, 어떻게 나를 존중하는지, 나를 배려하는지, 나를 멸시하는지, 이런 것들이 어려움 가운데서, 갈등 가운데서 조금씩 드러났기 때문에 그래요. 어려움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어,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어, 예수님께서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가장 중요한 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시초의 돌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고난의 때가 옵니다. 환난의 때가 오고 있는데 이때에 더더욱 이때에 믿음을 인정받아서, 어떻게 인정받습니까? 이때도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너희가 인내의 말씀을 지켰으니 내가 환난 중에 피하게 할 것이다. 지킬 것이다. 너를. 그거를 또 다른 사람들은 휴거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휴거 아닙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 음, 어쨌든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시면은 천국은 마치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뜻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한번 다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깨어있으라는 게 문맥 중에서 무슨 말입니까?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을 말하는 것이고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깨어있으라. 그날과 그 시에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깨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있지 못하면 여러분 주님께 구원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휴거라는 거는 구원입니다. 구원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는 게 문맥에서 이 비유에서 보면 어떤 상태를 유지하라는 거죠. 여러분이 이거를 자세하게 읽어보면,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서 읽어보면 등불이 켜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깨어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기름만 준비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기름은 슬기로운 처녀도 기름을 준비했어요. 하지만 다 불은 꺼놓고 있었어요. 근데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니까 불을 다시 켜기 시작했는데 기름이 있는 무리와 기름이 없는 처녀들은 확연히 달랐어요. 기름이 있는 사람들은 불을 붙일 수가 있었고 기름이 없는 처녀들은 기-, 불을 붙일 수가 없었어요. 불이 꺼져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For our lamps, lamps are gone out. 나가버렸다. 불이 나가버렸다. 꺼져버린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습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이 슬기 미련한 자들은 똑똑한 자들이에요.
영적으로 그런 상황을 압니다. 자기가 기름이 없어서 불이 안 켜지는 것, 심지어 불이 켜졌는지 안 켜져 있는지조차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기름을 왜 불이 안 켜지는 이유까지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열 처녀에게, 다섯 처녀에게 어떻습니까? 기름을 나눠 달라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기름을 나눠 달라. 등불이 꺼져간다. 나눠 달라. 그랬더니 슬기로운 처녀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not enough, 충분하지 않다. 불을 켜기에 우리가 너희와 같이 쓰기에 충분하지 않다. 나눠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름은 나눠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름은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끼리는 쓸 수 있는데 너희가 끼면 부족해. 우리끼리는 쓸 수 있어. 왜? 기름들이 서로 있으니까. 근데 기름 없는 사람들이 그런 무리들이 같이 들어가면 기름이 현저하게 빠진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여러분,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기름이 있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불도 켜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열처녀의 비유에서 가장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기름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불이 켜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게 깨어 있다라는 거예요. 불이, 기름만 있어도 안 돼요. 불이 켜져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미련한 처녀들은 불도 꺼졌고 기름도 없고 불도 꺼졌어요. 그래서 결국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신랑이 오므로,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문이 딱 닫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문을 두드리면서 주여 열어주소서 하니까 내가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한다. 여기서 같은 말이 있죠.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였느니라. 열어주소서 두드립니다. 어디서 뭔가 본 내용이지요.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좁은 문 비유에서도 이런 유사한 비유가 있지요. 유사한 내용이 있지요. 문을 두드립니다. 좁은 문에서 좁은 문이 닫힙니다. 조, 이 문이, 집주인이 문을 한번 닫은 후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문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 문을 두드립니다. 그리고 좁은 문을 통해서 문 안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가 좁은 문 비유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를 말하는 거예요. 문이 닫혔다라는 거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 혼인잔치가 딱 문이 닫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휴거가 다중, 어, 두 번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혼인잔치가 두 번 할까요? 글쎄 성경에 그렇게 나올까요? 한 번 먼저 하고 뭐 아니면은 먼저 휴거를 받은 사람이 기다렸다가 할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휴거는 한 번이고 재림은 한 번이고 휴거도 한 번입니다.
네. 네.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문이 닫혀지는 거예요. 좁은 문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좁은 문 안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주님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여.
불이 켜져 있다라는 게 뭡니까? 주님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불이 켜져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여러분 이거를 점검해 봐야 돼요. 저도 두렵습니다. 어떤 차원에서는 야, 차라리 정말 이게 순교가 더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더 수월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요. 왜냐하면 내가 마지막 때 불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것이 정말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다른 혼인잔치 비유에서는 어떻습니까? 예복을 준비해야 된다. 여러분 불이 켜져 있다, 예복이 있다 같은 말입니다. 제가 불이 켜져 있다라는 게 주님 안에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예복이 있는 것도 입고 있는 상태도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게. 신부들은 흰 세마포, 깨끗하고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준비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그것이 바로 예복이에요. 그것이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흰 상태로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삼 장에 사데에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옷을 더럽히지 않은 사람, 옷을 흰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 그게 중요한 겁니다. 하얀 상태, 더럽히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데에 몇 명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깨어 있다라는 거예요. 흰 옷을 입고 있다라는 게. 그들은 깨어 있어서 나와 함께 동행하리니, walk with me, 나와 함께 걸으리니, 걸을 것이다. 합당한 자들이기 때문이다. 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마지막 때 관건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더럽혀지는 것, 우리가 세상적인 어, 것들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경중의 차이는 있겠지만 더러워지고, 우리가 말하는 것 거룩하지 않으면 금방 더러워집니다. 우리의 말이 더 거룩한 입술이 돼야 되고, 우리의 의도와 동기도 더 살펴야 되고, 의를 행하는 우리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그래서 파는 자들에게 가서 쓸 것을 사고 있는 와중에 그렇게 혼인잔치의 문이 닫혀버렸어요. 파는 자들은 누구냐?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성령 사역하시는 어, 그것들을 도와주시는 그런 분들이겠죠. 그거를 통해서 기름이 준비가 될 수 있는 그거를 돕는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그리고 뭐 약간 부정적인 의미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름을 또한 어, 공급해주는 그렇게 사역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 기름을 준비하셔야 되고, 자신이 기름이 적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영적인 기름을 공급해주는 그런 사람들을 또한 여러분이 어, 찾아가야 됩니다. 가서 그런 교회와 그런 곳에 가서 여러분 어, 기름을 공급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제가 어, 열처녀 비유, 불이 켜져 있어야 되고, 제가 기도의 방법 말씀을 드렸지만 기름을 많이 모아야 돼요. 열매를 또한 여러분 있어야 돼요. 열매가 기름이에요. 또한 열매를 여러분들이 모아야 돼요. 어, 열매를 모아서 계속 여러분 안에 열매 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는 정말 두려워요. 두렵습니다. 이때 정말 기름이 준비되고 불을, 기름이 있어도 불을 켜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기름도 곧 머지않아 사그라지게 됩니다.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기도를 통해서. 기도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불을 켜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렸듯이 용회방 더해서 용회방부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용회방부축, 용서, 회개, 방언, 부르짖는 기도, 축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기도의 핵심이고 이 다섯 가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용의 방구축, 어, 영적 전쟁에 대해서, 이 축사, 영적 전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